획득 루트가 인게임 상점에만 머물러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아요. 게임 플레이 과정에서 획득할 수 있는 루트를 대거 확대하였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오늘은 엔씨소프트 성장 동력 확보 신작 연이어 출시라는 내용인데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르, 플랫폼, 다각화 지속, 이용자 소통에도 힘써. 언제부터 이렇게 했었죠? 소통하고 이런 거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 장르랑 플랫폼, 다각화도 지속하고 있고, 이건 에나 배틀크러쉬나 아니면은 호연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이용자 소통에도 힘쓴다. 요번에 리니지엠 신서버가 장사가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많이 뿌리고 있죠. 사람들 유입시키려고 아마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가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변화 노력에 힘쓰고 있다. 신작 출시 일정을 소화하며 매출 다각화를 꾀하는 반면 시장 흐름에 맞춰 이용자와 소통을 멈추지 않는 모습이다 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아, 소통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은 맞죠. 근데 뭐 돈 쓰는 건 어차피 똑같으니까 소통하는 척 하면서 돈 계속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아마 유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동대표 체제를 도입하여 약속한 체질 개선 노력을 순차적으로 지켜가는 상황이다라고 하는데요. 사람들 해고시키고 자르는 게 이제 개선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직시키는 게 또 개선하는 거고, 빚 갚고 부채 갚는 게 이제 해소 방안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본인 손을 안 묻히고 공동대표로 요 앉혀있는 김 대표님이 앉아 계시면 옆에 계신 분, 요 분이 아마 해결을 다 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오월 박병무 공동대표는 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신규 아이피인 배틀크러쉬, 그 다음에 프로젝트 비에스에스, 이게 호연이죠. 그 다음에 티엘의 글로벌 서비스를 올해 계획대로 론칭하고, 배틀크러쉬는 이미 폭망했고 호연은 팔월 이십팔일 날 나오고, 티엘은 뭐 글로벌 테스트를 한다고 하는데 어차피 루센트 시스템 그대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차피 세 개 다 뭐 그렇게까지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아이온, 엘엘엘, 프로젝트 G 요것도 이제 내년 중에 론칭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새로운 게임, 새로운 장르, 새로운 비엠으로 신뢰를 되찾을 것이라고 약속드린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새로운 비엠이라는 게 뭐죠? 새로운 비엠? 아니, 새로운 비엠이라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 솔직히. 새로운 비엠이라는 게 있나요? 어차피 다이아 시스템 똑같을 거고, 그 다음에 다이아를 통해서 거래하는 시스템 똑같을 거고, 십일만 원 결제하는 게 없어지나요? 아니면은 뭐 결제 방식이 바뀌나요? 비엠을 바꿀 게 뭐가 있죠 여기서? 어차피 본인들 돈 벌려면 비엠 시스템 집어넣을 거 아니야. 그리고 돈을 안 쓸 수 있는 방법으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요번에 지금 배틀크러쉬 플레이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배틀크러쉬도 돈을 쓰냐 안 쓰냐에 따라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리니지 시스템하고 뭐가 다른 거죠 도대체? 전혀 뭐 새로운 비엠이랄 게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 신뢰라는 이 단어는 진짜 그 사람을 믿을 때 얘기하는 얘기고요. 엔씨는 신뢰 자체가 없지 않습니까? 거짓말 치고 트릭스터 M 때 귀여운 리니지, 블소 투 엠 때 거짓말 치고, 리니지 W 때 또 거짓말 치고, 그 다음에 스론앤 리버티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루센트 나오고, 사연타를 거짓말을 쳤는데 또 무슨 신뢰를 찾는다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 다음 엔씨소프트는 하반기 출시를 예고한 신작을 순차적으로 선보이며 약속을 지켜나가고 있다. 아, 그런가요? 약속을 또 지켜나가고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그죠? 신작을 그냥 내기만 하면 약속을 지키는 거죠. 그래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중심에서 멀티 플랫폼, 대전 액션, 수집형 알피지 등 새로운 도전을 이어나가는 모습이다. 근데 뭐 안 되죠. 개폭망이죠 완전히. 호연도 그렇고 배틀크러쉬, 티엘 이거 뭐 다 제대로 된 게임들이 어차피 아니잖아요. 엔씨에서는 가장 어차피 수익을 낼 수 있는 게임은 결국 리니지엠의 말하는 섬이다 라는 거를 이미 증명이 됐죠. 그래서 뭐 수익 모델도 변화를 꾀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피씨 리니지도 다이아가 없는데 티엘은 루센트라는 시스템 집어넣었잖아. 그럼 이건 언제든지 내가 뽑기든 뭐든 넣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 모바일과 같은 시스템으로. 그렇기 때문에 뭐 수익 모델이 전혀 뭐 다를 게 없기 때문에 기대를 할 만한 게 일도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면은 티엘의 글로벌 서비스를 올해 계획대로 하겠다라는 거는 뭐 별로 이렇게 바뀔 게 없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죠. 그 다음 내용 살펴보면 엔씨소프트는 유월 이십칠일 난투형 대전 액션 게임 배틀크러쉬를 글로벌 백 개국을 대상으로 얼리 액세스를 시작했다. 얼리 액세스 중에서도 돈 받죠. 이 사람들은 얼리 액세스를 해도 어차피 돈을 받기 때문에. 배틀크러쉬는 모바일과 피씨, 그 다음에 콘솔 지원하는 멀티 플랫폼 게임으로 배틀 패스 중심의 유료 상품을 구축한 것이 특징이다. 이 유료 상품이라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얼리 액세스거든요. 지금 미리 앞서 해보기가 얼리 액세스입니다. 근데 얼리 액세스를 하면서도 유료 상품을 또 집어넣었어요. 거기다가. 그러니까 미리 해보기가 끝나고 정식 버전이 나오면 그때 돈을 집어넣어도 되는데 굳이 또 유료 상품을 집어넣은 거 보면은 이게 결국 자기네들 직원들의 돈을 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유지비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유지비, 이용비 이런 것들을 내야 된다. 엔씨는 그냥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선생님들 이게 뭐 쉬운 게임이다 아니면 편한 게임이다 뭐 돈을 덜 쓰는 게임이다 라고 얘기하기 전에 엔씨는 일단 돈을 안 쓰면 안 되게 해놨어요. 무조건. 그러니까 돈을 안 쓰면 플레이를 못하게 어느 정도 배틀 패스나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삼만 삼천 원짜리든 뭐 오만 오천 원짜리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돈을 내야지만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놓죠. 그렇기 때문에 유도를 하는 방식 자체가 굉장히 꼴보기 싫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거를 플레이를 좀 해보고 정식 버전이 나오게 되면 그때 유료 상품을 구축해도 되는데 얼리 액세스 버전에서 벌써 유료 상품을 집어 쳐넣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엔씨소프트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물론 이제 정식 버전이라면 돈을 집어넣을 수 있겠지만 얼리 액세스인데 해보면서 문제가 생기고 자꾸 바꿔야 되는 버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유료 상품을 쳐넣으면은 누가 합니까 이 게임 도대체. 그러니까 폭망 게임이라는 얘기를 계속 듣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십구일 날 이용자 의견을 반영해서 일 점 일도 적용하고 게임성을 개선한다. 일 점 일 패치는 밸런스 표정, 그 다음에 기본 이동 속도 증가 뭐 이딴 거 한다는데 관심도 없습니다. 아무도 아무도 안 해요. 그래서 다음 내용 살펴보면은 올해 두 번째 신작으로 준비한 모바일 수집형 알피지 호연, 요 프로젝트 비에스였습니다. 이게 이제 팔월 이십팔일 날 정식 출시로 확정했다고 얘기하는데, 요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호연이라는 것도 굉장히 괘씸한 거는 쇼케이스를 하는 날도 제대로 시간 못 지키고 열한 시에 오픈한다고 했는데 쇼케이스를 열한 시에 한다고 했는데 열한 시에 못하고 열여섯 시로 밀렸고요. 심지어 그 쇼케이스조차도 오 분밖에 안 됐고 그 뒤에 오십이 분짜리 영상을 끼워 넣었어요. 그러니까 엔씨소프트가 쇼케이스 하는 거 개사기 치는 거밖에 없다는 얘기야 결국에는. 또 게임사들이 이런 개사기 치거나 우리는 서브컬처의 게임이 아니다. 여기는 서브컬처 게임이 아니래요. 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나중에 나오면 플레이 한번 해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십일 날 온라인 쇼케이스 플레이데이를 개최해 게임의 주요 특징과 비즈니스. 개최한 게 아니라 씨부랄 거 너희 한 거 그냥 영상 올린 거잖아. 이거 개최를 한 거냐 이게? 그냥 영상 동영상 올려가지고 오십이 분짜리 올려서 그냥 틱 올리고 끝이었잖아. 뭘 소개를 해 도대체. 제대로 된 그런 것도 없고 성장 콘텐츠, 합리적인 수익 모델. 자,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적 수익 모델이라는 게 뭐죠 선생님들? 자, 여기서 합리적 수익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사가 생각하는 합리적 수익 모델과 우리 유저들이 생각하는 합리적 모델이 이게 같을까요? 왜 합리적 모델이라고 하죠? 그냥 수익 모델이라고 적어. 이 합리적이라는 말은 본인들 입장에서 합리적인 거고요. 그냥 수익 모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경쟁 피브이피. 이놈의 경쟁 피브이피는 무조건 집어넣었죠. 그래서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출시 준비 한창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다음 스론 앤 리버티 글로벌 서비스도 아마존 게임즈, 이놈의 아마존 게임즈 더럽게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부터 시작한다 라고 합니다. 구월 십칠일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북남미와 유럽, 호주, 뉴질랜드, 일본. 일본이 서구권인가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북남미, 유럽, 호주, 뉴질랜드까지는 이해가 돼. 근데 일본은 서구권이 아니잖아. 아니 서구권이면 서구권 국가만 넣어야지. 서구권 국가가 맞습니까 이게? 지금 일본까지 포함을 시키는 건 아니죠. 일본은 우리 동북아시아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은 좀 이런 건 좀 제대로 확인을 하고 쓰셨으면 좋겠네요. 서구권 중심으로 서비스 권역을 확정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씨 게임 유통 플랫폼 스팀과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그 다음에 엑스박스 시리즈 에스엑스 등 콘솔 플랫폼으로 서비스한다. 글쎄요, 만약에 이 티엘이 국내 버전과 약간 조금 다를지는 몰라도 이 루센트 시스템을 집어넣으면 어차피 결국 망하는 건 똑같아요. 근데 또 이걸 안 집어넣을 수 없는 거는 국내에는 넣고 외국에는 안 넣는다고 하면 욕먹을 거거든 분명히. 엔씨는 그거 지금 생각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먹기 싫어서라도 루센트 시스템을 뺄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루센트 시스템 집어넣는 거 자체가 서구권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죠. 솔직히 반응이 좋지도 않을 뿐더러 어떻게 보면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기 때문에 결국 과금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루센트라는 게 있다는 건 돈을 써야지만 강해질 수 있고 돈을 안 쓰게 되면 계속 순위가 밀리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뭐 플레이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그냥 재미로 게임을 하는 유저들하고 또 다르니까요. 예, 경쟁 시스템이 일단 기본적으로 갖춰진 게임이라 과연 이게 성공을 할지 제가 봤을 때 성공 못할 것 같아요. 엔씨는 어차피 실패 사례가 너무 다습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아마 제 생각에는 이 두 개 다 호연도 마찬가지, 호연과 티엘은 아마 성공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특히 지난 십육 일에는 티엘의 글로벌 퍼블리셔 아마존 게임즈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국 버전과 비교해서 완화된 글로벌 버전의 수익 모델을 공개했다. 근데 뭐 달라져도 뭐 크게 달라질까요 이게? 뭐 다를 게 있나요? 그래서 국내 이용자들이 이용하고 있는 방식을 채택을 안 할 수는 없어. 그렇다고 해서 결국 이 내용이 뭐냐면 국내 이용자들과 형평성을 고려해 국내 수익 모델도 변화를 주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국내와 글로벌 수익 비엠을 동일하게 유지한다는 기조를 지켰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우리가 이것만 보면 돼요.
스물한 개의 서버를 다섯 개로 줄였다. 결국 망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이거는 스물한 개 서버를 다섯 개를 줄였다 라는 건 망했다는 얘기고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어차피 국내에서 게임하는 사람 거의 없으니까 그냥 뭐 수익 모델이고 뭐고 그냥 대충 해도 된다 라는 식으로 아마 알면 될 것 같습니다. 하반기 예정된 신작의 출시 일정을 확정하는 것은 물론 이용자와의 소통에도 힘을 쓰고 있다. 안 되는 게임 계속 해봐야 의미 없고요. 예, 시장 요구에 맞춰서 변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이다. 엔씨는 십팔만 원도 아까워 솔직히. 주식 자기 이용 원래 정액제 가격인 이만 구천칠백 원으로 내려야 돼. 그 정도까지 내가 봤을 때 주식을 안 내리면 답이 없습니다. 자, 티엘에서는 십구 일 업데이트 발표 쇼케이스인 비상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아무도 관심 없죠 솔직히. 이거 누가 관심 있게 있나요? 하는 사람들만 관심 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하는 사람이 너무 적어서 어차피 관심이 없습니다. 자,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뭐 생방송으로 진행한다. 이십사 일부터 순차적으로 적용되는 비상 업데이트에 대한 정보가 공개된다. 그 다음 엔씨소프트는 성장 특화 서버인 하이퍼 부스팅 서버, 스킬 특화 기능, 그 다음에 신규 던전 시스템, 특성 전환, 생활 콘텐츠 내고 싶은 대로 내세요. 어차피 서버도 줄여서 한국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죠. 어차피 뭐 티엘이 더 이상 이제 떡상하거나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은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루센트 시스템 파격적으로 아예 그냥 없앤다 그러면 조금 가능성은 있어도 가능성 거의 없긴 해요. 어차피 엔씨는 그걸로 돈 벌어 먹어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돈 벌 수 있는 수익 구조가 일단은 유료화 시스템을 무조건 집어넣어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유료화 시스템을 통해서 돈을 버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엔씨는 절대 그럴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클래식 엠엠오알피지인 리니지투에서도 십구 일 유저의 소리를 찾아서, 아이고 씨부레 진짜 별 짓거리를 다 하네 아주 그냥. 어, 헛소리를 하고 있죠 아주 그냥. 예, 사업실장, 사업 피디, 그 다음 뭐 개발 디렉터 이분들 뭐 나와서 뭐 얘기하겠다. 주요 업데이트 관련 콘텐츠하고 안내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전화 연결 뭐 큐 앤 에이를 늘리고 어, 이용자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구성한 것이 특징이다. 전화 연결 큐 앤 에이는 리니지투의 고유 소통 방식이다. 고유 소통 방식이라는 거 없애면 안 돼요 그냥. 그냥 고유 소통 방식으로 소통 안 하면 안 돼. 왜 꼭 굳이 고유 소통 방식으로 소통해야 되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이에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소통 방식을 여러 가지로 늘리면 되잖아요 소통을 하고 싶으면. 근데 지금 고유 소통 방식으로만 소통하겠다는 얘기는 그냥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끝내겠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리니지투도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어차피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야. 티엘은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망해버렸지. 리니지투는 뭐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계속 콘텐츠에 대해서도 준비를 많이 해주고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뭘 하겠다? 새로운 사람들이 오지도 않을 뿐더러 거기 있는 사람들도 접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어차피 이제 모바일 쪽으로 많이 넘어갔기 때문에 피씨에서 게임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을 거라고. 그래서 리니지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힘들고요. 티엘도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글로벌 서비스를 유지를 하더라도 아마 국내 서비스를 종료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막 드네요. 제 생각에는 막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올해 출시 칠 주년을 맞은 리니지 M도 유월 십구일 날 리부트 월드를 공개하고요. 여섯 시간 만에 콘텐츠를 개선하기도 했다. 근데 제가 팩트 말씀드리면, 자, 영웅이 구십세 장이고 희귀가 백삼십칠 장이에요. 신화 전설만 바꾸면 그게 개선이에요? 나는 그게 더 궁금해. 영웅하고 희귀는 그대로 놔두고 신화랑 전설만 바꾸면 그게 개선이었나? 라는 생각이 들어. 그럼 일반 유저들은 아무 상관이 없고 진짜 상위 클래스로 뽑을 사람들한테만 도움을 주는 거잖아. 왜 이거는 줄이지 않죠? 왜 이건 똑같이 놔두고 이것만 바꾸나요? 신화 전설만 바꾸나요? 난 도대체가 이해가 안 돼. 줄이려면 영웅하고 희귀도 줄여야지. 그래야 그게 맞는 거 아니야? 밑에서 올라올 사람들을 다 틀, 틀어막고 있냐고. 근데 나는 좀 그게 제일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도대체가 나는 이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영웅이 구십세 장이고 희귀가 백삼십칠 장이라고 하면 영웅 이상 올라가려고 하면 중복 네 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거든요. 신서버에서 특히. 그러면 전설 뽑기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거랑 똑같아요. 왜냐하면 뽑기를 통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뽑기를 해도 어차피 새로운 컬렉션에 대해서만 계속 나올 거고 돈을 계속 쓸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러면 신화전설만 바꾸면 이게 개선인가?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번에 이제 리니지엠 신서버를 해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선이란 단어가 아니라 핵과금러를 위한 개선이다. 핵과금러. 핵과금러들이 돈을 많이 쓸 수 있게끔 준비해준 컨텐츠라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엔씨소프트는 기존 아이피를 활용한 새로운 장르의 게임도 선보일 것이며, 그 다음에 블소투 중국 서비스도 현지 퍼블리셔 텐센트와 함께 준비하고 있다. 내년까지 선보일 신작만 열 종이다. 와, 진짜 열 종을 다 말아먹긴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근데 말아먹을 것 같아. 이를 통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마련한다는 방침이다. 신작이 열 종인데 열 종 다 말아먹을 수 있거든요. 신작이 열 종인데. 왜냐? 지금 뭐 호연, 배틀크러쉬 이거 일단 두 개만 해도 제가 봤을 때 안 돼요. 근데 그 다음 뭐 엘엘하고 뭐 이런 것들 낸 다음에, 근데 엔씨가 진짜 유저들이 어떤 니즈를 가지고 게임을 바라보는지 모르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 게임을 또 신작을 낸다는 거는 어차피 그냥 돌이 있는 데서 그냥 계란 가지고 바위치기랑 똑같아. 계란을 가지고 바위치기를 몇 번을 해도 어차피 바위는 깨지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해서 신작을 어차피 여러 개를 낸다고 한들 이게 의미가 있을까? 오히려 리니지엠 신서버만도 못하게 돈을 벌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리니지엠의 신서버의 매출 규모보다 오히려 더 안 나올 거라고 봐요. 신작 열 종은. 왜냐면 결국 리니지밖에 없어. 엔씨는. 다른 것들도 리니지화를 시키다 망했잖아요. 그 대표적인 예가 트릭스터 M, 블소투 M, 리니지 W, 그 다음에 스론 앤 리버티까지 다 리니지화를 시킨 거야, 어떻게 보면. 그러다가 다 무너졌거든 지금까지. 근데 이제 요번에 배틀크러쉬 냈는데 배틀크러쉬는 얼리 액세스 버전을 내면서도 유료 상품을 판매해. 얼리 액세스는 미리 해보기인데 미리 해보기를 돈 주고 팔아. 그리고 심지어 호연 팔월 이십팔일날 출시합니다. 팔월 이십팔일날 출시한 호연 서브컬처가 아니라고 얘기하지만 서브컬처식으로 나옵니다. 그래놓고 수집을 육십 종인가 나온다는데 그 복귀하는 것도 일이에요. 조각으로 나올 거고. 그러면 그게 또 재미가 있을까? 전혀 재미없어요 솔직히. 아무 생각도 없고 무슨 생각으로 게임을 내는 건지 뭘 목적으로 게임을 하는 건지 그것도 몰라. 그러니까 엔씨소프트는 제가 봤을 때 신작으로는 흥행하기 힘들고 리니지엠 서비스나 그냥 똑바로 해라. 다른 거 하지 마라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엔씨소프트 성장 동력 확보 심혈 신작 연이어 출시 제목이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신작을 백 번을 내든 천 번을 내든 엔씨소프트 이미지는 악평은 바뀌지 않을 거고요. 유료 상품을 가지고 출시를 안 하는 방법이라면 뭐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엔씨는 그 상황을 포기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엔씨는 새로운 비엠이라고 얘기하고 새로운 유저들한테 이렇게 뭐 돈을 과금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 방식 자체가 이미 돈을 뜯는데 최적화가 돼 있어요. 엔씨는 최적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어차피 얘기를 해봐야 어차피 사람들이 듣지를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새로운 뭐 비엠, 뭐 새로운 과금 시스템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모든 건 다 개소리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